고교 교장이 황영웅에 대해 충격을 고백. 엠씨 이소정은 울먹였습니다. 황영웅이 저런 사람이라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는 황영웅에게 절호의 기회를 선사했습니다. 황영웅 충격. 무슨 기회?
Storyblocks Audio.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황영웅의 과거 학교폭력 의혹이 불거진 지 한 달여 만에 황영웅은 연이은 묵묵부답 행보로 점차 온라인 커뮤니티의 신뢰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명예훼손한 사람들에 대해 공식적으로 서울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을 뿐만 아니라 황영웅 역시 자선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 네티즌들은 점차 황영웅을 신뢰하며 황영웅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줄이고 있습니다.
Storyblocks Audio.
이에 황영웅 팬들은 뿌듯함을 느끼며 가까운 시일 내에 황영웅의 연예계 복귀를 기원합니다.
Storyblocks Audio.
뿐만 아니라 황영웅의 선배들과 과거 지인들도 점차 황영웅을 변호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 관계자로부터 받은 최근 소식에 따르면 케이비에스는 대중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은 후 학교 폭력에 대한 세 번째 인터뷰를 계속했습니다.
Storyblocks Audio.
그리고 모두를 놀라게 한 것은 오늘 인터뷰 게스트가 황영웅의 고등학교 교장이었다는 점입니다. 이 소식은 황영웅의 수천 명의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모두가 케이비에스의 이번 특별 인터뷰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Storyblocks Audio.
그리고 오래 기다리시지 않고 저희 기자님이 오늘 케이비에스 관계자와 라이브 채팅을 하다가 오늘 녹화 중에 몇 가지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고교 교장은 황영웅이 고교 시절 착하고 위기양양한 학생이었으며 최근 에스엔에스에 보도된 바와 같이 학교폭력으로 징계를 받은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Storyblocks Audio.
뿐만 아니라 지난 오 년간 황영웅은 묵묵히 고등학교에 성금을 기부하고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수백 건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Storyblocks Audio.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소식이며 황영웅이 지난 일 개월간 힘든 시간을 보낸 것에 대해 팬들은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엠씨 이소정이 황영웅 고등학교 교장의 폭로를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후 케이비에스 사장은 황영웅에게 케이비에스가 제작하는 차기 음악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이 될 절호의 기회를 주겠다고 밝혔으나 자세한 방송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Storyblocks Audio.